야. 야. 야.
건들지 마라.
한입만 주라.
싫어.
한입만.
싫어.
한입만. 한입만. 아, 한입만. 한입만.
한 입만 먹어. 뭐 찍어 그냥.
응? <laughs> 야.
왜?
나와봐.
싫어.
나와봐. 아, 빨리 나와봐.
왜? 아, 싫어.
아, 나와봐, 빨리. 아, 빨리 나와봐. 나와봐. 아, 피자 사왔다고.
왜 네가 무슨 소리로 피자 아니야?
잘 산다지 않았냐?
아, 치팅해, 치팅해. 괜찮아. <laughs> 와우, 정말 맛있겠다. 와, 이거 착한 사람한테만 보이지? 느낌 안 보이지? 너 먹어봐. 먹어.
야, 뭐하냐?
뭐 이렇게 맨날 찍냐? 관종이야?
야, 뭐야?
보면 모르냐? 귀찮게 하지 마. 꺼져.
나 미에로화이바 한입만.
뺏어먹고 싶냐? 다이어트 하는데, 야!
야.
아, 에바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야, 한 입만. 아, 진짜 한 입만. 한 입만 먹어.
어디냐, 맨날 네가 좀 끓여 먹어.
나 진짜 거지 맞고, 거지 맞고, 한 입만 먹을게.
안 돼, 안 돼. 아, 진짜 너무 시간이야. 아, 정말. 진짜 좀 왜 이렇게 많이 먹어?